아기 고양이 누룽지는 오늘도 거실에서 신나게 놀았죠. <laughs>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 어? 누굴까요? 누룽지 옆에 있는 친구? 바로 호두랍니다. <laughs> 깜짝 놀라셨죠? 저희 호두가 사실은 어, 입양을 갈 뻔 했었는데 어, 입양 보내는 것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형아들도 호두하고 누룽지를 이뻐하고 잘 받아들여서 호두하고 누룽지가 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우리 누룽지가 어, 호두를 먼저 다가가서 이렇게 보듬어주는 모습을 봤어요. 호두는 많이 경계하는 편이었지만 누룽지가 워낙 성격이 좋잖아요. 그래서 저희 호두가 이렇게 누룽지와 함께 거실에도 나오게 되었답니다. 저희 호두와 누룽지 거실에서 어떻게 놀까요? <laughs> 이제 호두와 누룽지는 정말 쌍둥이 형제 같아요. 남매죠? 호두가 씩씩한 왕자님이고요. 누룽지가 어여쁜 공주님이랍니다. 둘이 잠도 같이 자고 놀기도 같이 놀고 이젠 둘을 떼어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빠 집사님은요? 그런 모습을 보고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사람은 없겠죠? 그럼 아빠 집사님도 허락! 누룽지와 호두는 가족이 되었어요. <laughs> 정말 잘 됐죠? 잠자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Knock, knock. Peekaboo.
이것은 무슨 광경인가요? <laughs> 누룽지랑 호두가 오늘은 거실에서 친해졌네요. 아이고, 아깡이들 물도 함께 먹고요. 장난도 얼마나 둘이 같이 잘 치는지 삼십 분간 둘이 놀다가 꼭 또 뻗어서 자고요. 지금 또 일어나서 이렇게 놀고 있어요. 정말 신기한 것은 어, 언니, 오빠, 형아, 누나, 고양이들이 이 친구들을 그냥 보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아깽이는 정말 사랑인 것 같아요. 고양이들도 아깽이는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 호두와 누룽지는 사실 호두가 일주일이 좀 더 빨라요. 그런데 몸집은 누룽지가 훨씬 크죠? 이래봬도 누룽지는 여자친구랍니다. 우리 호두, 호두는 씩씩한 남자친구죠? <laughs> 아이고, 신났어요, 신났어요. 호두야. 아이고, 이제 여기 또 뱅뱅 돌아. 호두 어디 있지? 호두 어디 있지? 누룽지는요, 자기 밑에 있죠? 호두하고 누룽지가 요렇게 장난을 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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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둘이 저렇게 뺑뺑 돌아요. <laughs> 어디 갔지, 우리 애기들? 참이가 두 동생들을 되게 좋아해요, 사실은. 아이고. <laughs> 아이고. 호두가 옆에 있나봐요. 아, 호두 있다. 어이구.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장난꾸러기들. 아이고, 장난꾸러기들. <laughs> 예전에 어, 꼬미하고 노아가 요렇게 장난쳤거든요. 그 모습이 정말 생각나요. 어구. <laughs> 아기들은 진짜 금방 친해지고 요렇게 둘이 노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호두하고 <laughs> 누룽지는 거실에서 형아들하고 지낼 것 같아요. 아이고, 넓은 공간에서 장난치고 뛰어다니고. 아이고, 장난꾸러기들. 아이고, 아이고, 장난꾸러기들. <laughs> 나름 경계도 하고 놀기도 하고. <laughs> 어떻게 요런 비슷한 시기에 요런 아기 고양이 둘이 함께 왔는지 정말 신기해요. 어구! 오늘 아침은 아무래도 요렇게 놀다가 둘이 꼭 잠들 것 같아요. 우리 누룽지와 호두 거실 입성기입니다. 얘들아, 조금만 놀다가 코 자자. 얘들아, 얘들아, 누룽지. 결국 신나게 놀고 나서 둘은 잠이 들었어요. 이제 저희 호두와 누룽지 즐겁게 살아가는 모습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호두 사랑해!